안녕하세요. 배달의민원입니다. 오늘은 가족관계증명서 번역공증을 인터넷 신청 방법을 소개하고자 영상 제작을 하였습니다. 우선 홈페이지에 국내 민원 신청 카테고리를 클릭 후 번역 무료 이벤트 중인 가족관계증명서를 클릭합니다. 해당 상품은 이벤트 상품으로 진행하시게 되면 영문, 중국어 번역 비용은 무료이고 옵션 선택에서 발급, 번역, 공증 촉탁대행, 아포스티유, 외교부 인증 전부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후 원하시는 수량을 선택하신 후에 장바구니 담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장바구니에서 신청한 민원 서류 확인 후 민원 결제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당일 처리, 긴급 처리가 필요할 경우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민원 신청서 작성에서는 본인의 인적사항과 주민등록상 주소지, 가족관계증명서 번역이 필요한 본인의 가족들의 여권상 영문 이름 작성 후 제출국가 및 발급 사유를 작성해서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족들 영문 이름을 모르실 경우 배달의민원 번역사가 임의로 작성을 해드리니 걱정하지 마세요. 또 진행하시면서 궁금하신 부분은 배달의민원 업무 시간 중에 상담사를 통해서 같이 신청하는 방법 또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편, 택배, 국제배송 등의 배송받는 방법을 선택 후에 신용카드, 휴대폰, 가상계좌 등으로 홈페이지에서 결제를 하게 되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결제창 하단에서는 원본 배송 받으실 주소와 기타 요청사항을 작성하여 필요하신 부분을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족관계증명서 번역공증 인터넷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배달의 민원에서는 국내, 해외 할 것 없이 항상 최고의 서비스로 고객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